안녕하세요. 오늘 변화산 토크 주제를 맡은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접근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느 공영방송을 보게 되면 법사님 또 승려님 그리고 목사님이 같이 손을 붙잡고 공익방송에서 춤을 추고 찬양하는 모습, 또 어떤 이런 사진을 보게 되면 여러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같이 술도 한 잔씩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의아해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듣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가 다른 종교하고 저렇게 친숙해야지 되고 또 기독교의 정체성은 무엇인가에 대한 것을 한번 정립해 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요청에 부응해서 오늘 다원주의를 접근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다원주의가 생긴 것은 비교종교학이라고 하는 것이 19세기에 발현되기 시작하면서 우리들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종교신학의 유형을 나눈 사람은 알렌 레이스라고 하는 영국의 종교신학자였습니다. 이분은 크게 세 가지 기독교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첫 번째가 배타주의. 외국 사람으로 칼바르트라든지 또 이 브루노라든지 크레머와 같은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직 예수 외로는 길이 없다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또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예수 외로는 준 것이 없다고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외로는 구원의 길이 없다고 하는 것을 배타주의라, 그렇게 알렌 레이스는 정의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요즘 로만 가톨릭, 우리 주변에 있는 천주교에서 주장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1965년 이전에는 천주교도 저희와 같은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칼 라너라고 하는, 그리고 한스 퀸이라고 하는 이런 신학자들에 의해서 가톨릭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각 지역에 가서 보니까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신앙을 받아들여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가령 우리나라의 제사 문제도 그와 같았던 것이겠죠. 그래서 종교를, 기독교를 토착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신학이 대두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그것을 포괄주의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곳에서도 상당수 인정을 해주자. 그러나 구원에 이를 만큼 분명한 진리는 아니다. 그런 완충지대를 놓기 시작한 것이죠. 세 번째는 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학자들을 소개를 하면 폴리틸리라든지 또 트렐추라든지 이런 분들이 말씀하신 건데, 산을 올라가는 방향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꼭 기독교만이 절대적인 진리라고 얘기할 필요는 없다. 사실상 전 세계의 기독교 중에 현재는 80%가 이런 곳을 향하여 지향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신학계통입니다. 신앙계통이라기보다는. 그리고 그런 논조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 신학교에서도 공부를 많이 가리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도외시할 수 없는 현실에 부닥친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 그 종교다원주의와 가톨릭을 먼저 잠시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로는 종교다원주의는 기독교를 부정하고 상대화시키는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뭐냐 하면은 아시아인들이 서구로 이주하거나 또 거주함으로써 서구 사회를 종교다원주의화했던 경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시아 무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유럽이 더, 심지어는 독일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그런 데가 더 심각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기독교의 약화와 적지 않은 연관성이 있으리라 그렇게 비춰지고 있고요. 또 좀 더 나아가서는 얼마 전에 핫 이슈가 되었던 WCC 정체성의 문제가 뭐냐. 예, 본래의 목적은 전도로부터 비롯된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점차 가면서 인도 뉴델리 대회를 정점으로 우리가 평화를 중시해야 될 것이 아니냐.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의 문들을 열어놓자.
더 이상은 종교 때문에 전쟁은 갖지 않기를 원하는 일군의 사람들, 또 여러 가지 신학적인 조명들, 하나님은 선인과 악인에게 그리고 신자와 불신자에게까지 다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그런 사고방식, 특별히 익명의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내용인즉슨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가령 이순신 장군처럼 세종대왕처럼 예수님을 모르고 돌아가셨다 이 말이죠. 근데 그분들이 지옥을 간다고 하면 이건 너무도 억울한 것이 아니냐. 그런 우리들이 알고 있지 못했던 사람들, 또 복음을 듣지 못한 저 산골에서 그냥 돌아가셨던 분들에 대한, 이분들에 대한 구원의 문들을 열어줘야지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인본주의가 사실은 그 안에 있게 된 것이죠. 저는 사실상 배타주의적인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보수적인 목사입니다. 우리 다른 목사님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현 세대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사례들을 부딪혀가면서 어떻게 대처하고 기독교인의 정체성을 확립해갈 수 있느냐, 우리가 오늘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접근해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주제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제 갈수록 이념들이 나뉘어지고 또 여러 이념들이 공존하는 사회를 다원주의 사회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성도로 살아야 되고 또 어떻게 우리 진리의 빛을 밝히며 사람들을 건져내야 될까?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참석하신 패널들 그리고 오늘 특별히 모신 우리 게스트 원장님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각자 개인적으로 한 번씩 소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행복비전연구원의 민승기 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학원복음화협의회를 섬기고 있는 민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네, 저는 비전교회 섬기는 백광현 목사입니다. 오늘 사회를 맡았습니다. 자, 우리가 잘하면서 말씀이죠. 흔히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이발소에 가서 머리를 자르는데 머리 잘라주시는 분이 종교라는 거 뭐 그거 다 착하게 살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때 내 머리를 맡겨놓은 입장에서 아니요, 그게 아니고 내 얘기 들어보시오 하고 전도하기가 참 힘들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우리 목사님들께서는 또 우리 원장님은 그런 질문을 받을 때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또는 정말 문화가 다른 종교가 다른 사람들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처신해야 되는지 경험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나눠줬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젊은이들 늘 만나시는 민 목사님 어떠세요?
이 주제는 핫한 주제죠. 우리 청년들하고도 캠퍼스에서 이렇게 만나다 보면 이렇게 WC를 이렇게 옹호하는 그런 우리 학생들도 만나고 또 거의 이단이다. 그런 모임은 우리 한국 기독교가 참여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가만히 보면 교회 안에서 늘 극과 극을 가르치는 것 같아요. 진보 성향의 그런 기독교 목회자면 WC 찬성하는 쪽으로, 아니면 보수적인 어떤 성향을 갖고 있으면 반대하는 입장으로 중간지대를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오늘 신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배타주의와 포괄주의, 다원주의, 이거 너무 이 아침부터 우리 변화산 시청자분들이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운데 저희 청년들한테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그러니까 우리 청년에게 뭐냐라고 다시 질문을 좀 물어요. 그래서 나의 구원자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너의 구원자 가운데 우리가 배타주의다, 포괄주의다, 다원주의다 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냐, 그런 얘기를 저는 하면서 잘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왜냐하면 이런 핫한 주제들은 상당히 이 자기가 갖고 있는 배경 안에서만 얘기하다 보니까 타협을 위한 게 아니라 서로 극과 극을 달리다 보면 오히려 다투게 되고 싸우게 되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예가 있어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너에게 뭔지 나에게 뭔지 이 부분을 좀 얘기하고 논쟁할 수 있는 분위기는 잘 안 만드는, 약간 비겁한가요? <laughs> 저는 약간 그렇게 청년들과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문제, 개인적인 신앙을 강조하시면서 논쟁이 될 부분은 지혜롭게 피해 가신다.
네네네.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되시겠네요. 우리 박 목사님 어떠세요?
이 다원주의는 정말 잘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다원주의화된, 다원화된 문화하고 다원주의는 좀 다르다고 일단 생각이 되고, 다원주의는 어떻게 보면은 신학적 맥락 속에서 신학자들이 몰고 가는 하나의 주의인 것 같고, 근데 다원화된 문화는 우리나라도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이제 새로운 다문화 가정들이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다문화된 그 상태에서는 그들의 문화를 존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아침에 이제 한번 해보면서 이제 배타주의하고 포괄주의, 이제 근데 제가 이제 신학 석사를 이제 틸리히 전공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했어요.
오.
예.
근데 틸리를
예, 예.
<laughs>
어떤 그 포괄주의 쪽에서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우리 사람들 내에는 배타주의도 있고 포괄주의도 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신앙생활하면서 중을 보면은 지금 스님들이죠.
네. <laughs>
저는 뭐 죄송합니다. 저는 뭐 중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목회자가 되고 좀 신학도 하고 포괄적인 학문, 또 다양한 학문을 접하면서 그들도 사랑해야 될 대상이고 그들도 함께해야 될 대상이다.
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생각을 이제 지웠습니다. 네.
우리 원장님도 이제 물론 이제 리더십을 강의하시고 코칭하시고 하시는데 종교 신학자나 목사님은 아니시지만 타종교인들 앞에서 어떤 자세로 복음을 전하시는지 제시하시는지 그런 것 좀 듣고 싶네요.
네. 그 대답에 앞서서 오늘 주제 말씀을 듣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 저만 지금 평신도 입장에서 와 있는데 평소에 굉장히 고민도 하고 듣고 싶고 그리고 직선적인 대화를 좀 하고 싶은 생각이 많았었습니다.
네. 주제. 네.
근데 우리 평신도들 입장에서 대부분은 아마 저를 포함해서 목사님, 요즘 사회 종교적으로 이슈화되고 있는 WCC 문제 또는 이 다원주의에 관련된 여러 가지 목사님들 세계에서도 소위 또 우리들이 알고 있는 유명세를 많이 보유하고 계신 목사님조차도 의견이 굉장히 갈리는 거 보면 도대체 뭐가 맞는 겁니까? 꼭 집어서 좀 대화 좀 하고 싶었는데 그럴 기회가 사실은 그리 많지 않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 방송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을 거라고 보고요. 저는 이제 기업이나 교회나 여러 단체를 다니면서 이제 강의를 하는 전문 강사 입장이지만 우리 강의를 할 때 강사에게는 반드시 지켜야 될 원칙 중에 하나가 종교와 정치 얘기는 하지 말라.
네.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것들이 본인의 칼라에 따라 강사의 성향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는데 그런 문제로 강의장에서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 역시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종교 문제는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나름대로의 저도 개인적인 어떤 신앙인으로서의 신앙의 본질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가능하면 그런 것들을 전도나 선교의 어떤 일선에 서는 모습을 보이려고 애를 쓰는데 그런 방법과 상황에 맞춰서 행동하는 것들은 굉장히 지혜롭게 해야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의 경험들을 저도 말씀도 드리고 싶고 또 듣고도 싶은 그런 마음이 확 드네요.
예, 예. 오늘 주제 발표하신 우리 신 목사님께서는 이제 학자들 이야기를 많이 소개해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학자들 이야기 말고 전도 현장에서나 목사님 삶의 현장에서 타종교인들과 조우했던 이야기, 아, 나는 이런 경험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돌아와 생각하니까 참 잘했다.
네.
아니면 아이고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하는 그런 경험이 혹시 있으십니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은요, 우리가 영역을 넓힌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싸움이 있기 때문에 영역이 넓혀지는 거 아닌가요?
네.
일반적으로.
네, 네.
영적인 싸움이 없이 복음에 대한 진리를 증거하고 거기에 대한 박해가 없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을까?
아멘.
가령 우리가 다원주의적인 입장으로 그 사람들도 옳고 우리도 옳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전도에 대한 필요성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진리를 이야기하는 가운데 사실은 제가 배타주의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안에 우리들이 도전받고 박해를 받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가운데 그들에 대한 참된 변화를 주고 계신다는 점에서 저는 오직 예수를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예.
아까 우리 원장님 말씀을 조금 이렇게 부연해서 궁금해하시니까 반대하는 분들의 입장은 WCC를요, 이런 것일 겁니다. 뭐냐 하면 애당초 유럽에서 생기게 될 때 유럽을 공산화시키길 원했던 사람들이 거기에 실패하자 종교적인 접근을 하길 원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만든 단체가 WCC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경 자체, 역사의 배경 자체가 불순하다. 그리고 이제 인도 뉴델리 대회 같은 이후에 오직 예수의 복음을 흔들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 보수교단에 있는 사람들이 용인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저희 교단에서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그분들의 여러 부분들 중에 일부분에 있는 사람들이 다원주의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모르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거기를 참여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하면은 우리나라의 신학이 세계 속에는 해방신학으로 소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잘못 호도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 속에 오직 예수의 신앙을 펼치고자 하는 좋은 뜻으로 우리가 부산 백스터를 갖다가 이렇게 비롯한 것이기 때문에 예, 그분들의 지적도 우리가 좋은 격려와 채찍이 됐을 것입니다.
했는데,
예, 이렇게 우리가 치우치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있지만 이렇게 반대하는 쪽에 있는 분들도 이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좋은 성향, 긍정적인 마인드를 좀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 주게 될 때 진정한 의미로 우리 개신교의 통합부터 먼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됩니다.
저는 선교사이고 선교학에서 이쪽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근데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의 다종교 다원주의를 문화라고 보거든요. 근데 영어로 전치사를 써서 설명하면 gospel, God, 하나님 또는 복음을 gospel against culture. 그러면은 하나님과 문화가 싸운다. 그러니까 저 예수 안 믿는 문화는 우리가 무조건 가서 정복해야 되고 눌러서 무슨 방법을 쓰든지 하여튼 예수 믿게 해야 된다. 그리고 타종교인들하고는 대화도 하면 안 된다. 이게 이제 소위 어떻게 보면은 배타주의랄까 정복주의랄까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대안으로 제시하는 것이 Gospel through culture. 그러니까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문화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1세기의 유대인의 아들로 보내셨고 그 문화 속에서 자라나게 하셨고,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을 위한 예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 예수님으로 온 세계 문화를 통해서 일하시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또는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이 우리에게 오든지 무조건 배척해서 쫓아내거나 아니면 너도 옳고 나도 옳다라고 그냥 상대화시켜버리거나 그러지 아니하고 잘 수용하고 잘 좋은 그런 관계를 형성하면서 또 전쟁하지 않고 평화를 하면서, 그러나 구원받은 진리는 유일하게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전해야 되는 그런 마음이 아닌가, 이렇게 선교학자로서.
아까 면도사 칼이 올 땐 두려워하신다. <laughs>
<laughs> 이발사하고 얘기 때는요, 별로 그냥 오래 얘기가 될 것 같지 않으니까 참 그럴 때 난처했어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예, 그래서 그냥 그래요도 아니고 아니요도 아니고 얼버무린 제 경험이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서 나중에 한번 전도하는 마음으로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는데요. 어떻습니까? 우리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우리 목사님들 또 원장님 한마디씩 우리가 다문화 사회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빚진 자로 또 복음 전해야 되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데 우리 어떤 마음으로 살아갑시다 하는 이야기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좀 전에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틸리 얘기를 좀 했었는데, 틸리는 항상 new being, 새로운 존재로의 갈망을 탐구했던 분이에요.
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 4장 12절에 보면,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천하 인간의 다른 구원받을 이름은 없는 거예요. 이게 아주 진리죠. 그러면 그 밑에 흐르는 다른 문화들은 그 속에 예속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그 문화 속에서 하나님께서 new being, 새로운 존재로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화의 그 어떤 그 배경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셔서 나를 변화시키고 새로운 그 존재로 변화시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세워짐을 받는가라는 문제를 고민하시다 보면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더 클리어하게 아주 선명하게 어떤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승리하는 삶이 보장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기독교가 이제 우리 신 목사님 배타주의고 저도 뭐 배타주의죠. 예수 그리스도 복음 외에는 다른 구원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 성도님들이 이 아침 시간에 이 방송 들으면서 이 배타주의에 대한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배타라니까 모든 뭐 종교를 막 다 멀리하고 막 괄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한국 교회가 지금 뭐 제 말이 다 맞는지 모르겠지만 힘이 있고 돈이 있고 어떤 고자세에서 복음 선포를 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가 우리 청년들 세계에서는 많이 감지되거든요. 그렇게 이해하는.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겸손도 없고 사랑도 없는 그런 교회로 종교로 그렇게 이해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기윤실에서 해마다 조사하면 기독교가 사회의 신뢰도에서 막 최하위고 천주교, 뭐 불교가 더 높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기독교가 너무나 좀 고자세의 복음 증거를 하는 게 아닌가.
네.
그것을 일반 성도들이 좀 아니, 혹은 비기독인들이 오해해서 기독교는 지들만이 다 전부인 줄 알아. 이런 좀 논리, 어떤 그런 것들이 구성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이 배타주의를 우리 아침에 우리 성도님들 좀 오해 안 했으면 좋겠고, 그 배타주의 가운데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는 그런 원리로 좀 적용해 보면 그리스도 사랑 그것으로 모든 것이 좀 해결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예, 저는 배타주의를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하고 고수하려고 하는 사람인데요. 예, 그런데 한 가지 우리들이 조금 조심해야지 될 것은 극배타주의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네.
통계적으로 보면 사찰을 불지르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제일 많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건 이 세상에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방화범의 역할들을 많이 하시는 거죠. 요즘의 추세가 조금 더 줄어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그런 것들은 좀 지양하는 가운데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진리이기 때문에 그 예수의 진리 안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들을 바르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 길을 향해서 인도할까를 생각하는 그런 깊은 기도와 관심과 사랑과 고민이 있었으면 싶습니다.
예.
예.
우리 원장님께서도.
네. 우리 그 교회 학교의 아이들도 가끔 보면 저도 지금 가끔 기억나는 아이가 있는데 막 의협심이 강하고요. 자기 신앙의 자부심도 굉장히 크고 이런 아이인데, 그래서 결국은 목사님, 집사님, 절은 다 없어져야 되죠. 불교 다니는 쟤네들은 다 때려야 돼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를 봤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들으면서 그 생각이 갑자기 또 나는데, 이게 우리 교회 안에서 에고 어른이 간에 명확한 기준을 갖는 건 중요하겠구나. 제대로 인식을 하는 게 중요하겠구나. 물론 요즘 사회에서 뭐 분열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문제잖아요. 그래서 화합을 강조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종교적인 기본 우리의 구원의 본질적인 것들도 흐트러가면서 화합을 한다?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삶으로 또 그걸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하는 이런 지혜로운 모습은 우리 교회 안에서도 좀 정확히 짚어 넘어가고 알릴 건 알릴 수 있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불교도 또 많은 가톨릭 또 개신교 또는 샤머니즘을 믿는 많은 분들이 종교 전쟁하지 아니하고 잘 어울려 사는 나라, 세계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나라입니다. 정말 이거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유일성은 절대로 절대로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진리로 붙들면서 이 진리를 공격적이고 정복적인 방법이 아니라 사랑의 방법으로 끌어안는 방법으로 기도하는 방법으로 전해야 되겠다는 결단하면서 오늘 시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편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의 구호를 한번 외치면서 마쳤으면 좋겠네요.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
수고하셨습니다. 네.